여러분, 지난주 제가 한 카페에서 잊지 못할 장면을 보았습니다. 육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한 여성분이 처음 만난 남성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그냥 친구로만 지내고 싶어요. 그 이상은 힘들어요. 그런데 불과 두 시간 뒤 그 여성이 남성의 어깨에 살짝 기대며 웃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칠십오 세 인생 상담가 조정호입니다. 사십 년 넘게 수많은 분들의 삶을 곁에서 지켜보며 사람들의 고민과 회복을 함께해 왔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조금 충격적일 수도 있습니다. 너무 직접적이고 현실적이라서 일반 방송에서는 쉽게 다루지 못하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바로 나이 들어서 마음을 닫아버린 여성들이 왜 갑자기 변화하는가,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심리적 비밀입니다. 제가 상담실에서 실제로 목격한 놀라운 변화들이 있습니다. 평생 남편만 바라보다가 이제는 남자와 관계하기 싫다고 단호히 말하던 육십삼 세 여성이 단 이 주 만에 다시 설렘을 찾은 사례, 나이 차이 나는 연하 남자는 절대 안 된다던 오십팔 세 여성이 결국 동거를 결심하게 된 반전, 나는 이제 여자로 보이지 않을 거다라며 울먹이던 오십오 세 여성이 다시 자신감을 되찾은 순간까지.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중년 이후에 찾아오는 외로움이 단순한 허전함이 아닌 사랑의 깊은 갈망인지, 그리고 그 시간을 어떻게 새로운 축복으로 바꿀 수 있는지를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 이 순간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마음이 단단해지고 인생이 훨씬 더 행복해지는 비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오 년 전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고 이제 다시는 남자에게 마음을 열지 않겠다던 이순영 어르신이 어떻게 단 이 주 만에 기적 같은 변화를 경험했는지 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평생을 가족을 위해 살아온 여성들이 중년이 되었을 때 공통적으로 겪는 심리적 공백이 있습니다. 아침마다 아이들 도시락을 싸고 저녁이면 가족을 위해 밥상을 차리며 하루 이십사 시간을 가족에게 쏟아부었던 시간들. 그렇게 수십 년을 달려왔는데 어느 날 문득 아이들은 모두 제 갈 길을 가고 남편은 여전히 곁에 있지만 사랑하는 마음은 멀리 있는 듯할 때 그제야 가슴 깊은 곳에서 묘한 허전함이 올라옵니다. 나는 이제 누구일까? 엄마도 아내도 아닌 나는 과연 어떤 사람이지? 라는 질문이 저절로 생겨나지요. 스탠포드 대학교 심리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사십오 세에서 오십오 세 여성의 무려 칠십삼 퍼센트가 깊은 외로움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이혼이나 사별로 인해 갑자기 혼자가 되어서만이 아닙니다. 부부 관계가 무뎌지고 아이들이 떠나 생긴 빈자리가 그만큼 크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이때 느끼는 공허함은 단순한 외로움이 아니라 내가 여성으로서 여전히 의미 있는 존재인가? 라는 정체성의 흔들림과도 깊게 연결됩니다. 저의 상담실을 찾았던 오십육 세 김은희 여사도 같은 고민을 안고 오셨습니다. 박사님, 저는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너무 낯설어요. 아이도 남편도 있는데 제 마음속은 텅 비어버렸어요. 그녀의 눈빛에는 그간 눌러왔던 고단함이 묻어나 있었습니다. 사실 많은 여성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혼자가 편해요. 하지만 그 말은 대개 이제 다시 상처받고 싶지 않아요 라는 방어막인 경우가 많습니다. 속마음은 갈증처럼 목마르고 누군가의 진심 어린 관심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다는 뜻이죠. 저는 이런 마음을 늘 화분에 비유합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속은 이미 물이 말라 뿌리가 타들어가는 화분 말입니다. 그러나 물 한 모금, 햇살 한 줄기만 있어도 화분은 다시 살아나 꽃을 피웁니다. 우리의 마음도 같습니다. 작은 배려, 따뜻한 말 한마디, 누군가의 애정어린 눈빛만으로도 메말라 있던 가슴이 다시 촉촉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중년에 찾아오는 외로움과 허전함은 결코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동안 자신을 희생하며 살아온 인생의 증거이자 이제는 스스로를 돌보라는 내면의 목소리입니다. 다시 말해 이 허전함은 무너짐이 아니라 새로운 사랑과 행복으로 향하는 문 앞에서 울리는 신호음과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외로움과 함께 중년 여성들의 마음을 가장 깊이 흔드는 감정은 바로 여성으로서 자신감을 잃어버리는 순간입니다. 예일대학교 사회심리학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중년 여성의 팔십구 퍼센트가 여전히 매력적인 여자로 보이고 싶다는 욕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거울 앞에 선 자신을 보며 이런 생각이 스치지요. 나는 이제 더 이상 여자로 보이지 않겠지. 누가 나 같은 사람에게 설렘을 느낄까? 이런 불안감이 커질수록 마음의 문은 더욱 단단히 닫혀버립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랑이 다가올 때도 마치 나에게 관심 두지 마세요 라는 보이지 않는 경고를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의 상담실을 찾아온 오십구 세 최경숙 여사도 그런 분 중 한 분이었습니다. 자녀들이 모두 독립한 뒤 홀로 있는 시간이 길어지자 갑자기 내가 쓸모없는 사람처럼 느껴졌다고 합니다.
박사님, 저는 이제 엄마도 아니고 아내도 아닌 것 같아요. 제 인생은 끝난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실 때 그녀의 눈빛은 깊은 허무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변화는 전혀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왔습니다. 우연히 알게 된 한 남성이 그녀에게 이렇게 말했기 때문입니다. 누님과 이야기하면 마음이 참 편안해져요. 또래 여자들과 대화할 때보다 훨씬 깊이가 있고 안정감이 느껴져요. 처음에는 그저 가벼운 립서비스라고 생각했지만 그 남자의 눈빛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진심으로 그녀를 존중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죠. 최경숙 씨는 그 순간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 눈빛을 보는 순간 제가 아직도 여자로 존중받을 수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저는 그냥 엄마이자 아내로만 살다가 사라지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 앞에서는 다시 온전한 나로 돌아온 것 같았어요. 이 고백에서 중요한 깨달음이 있습니다. 중년 여성들이 원하는 것은 젊은 날의 외적인 아름다움이 아닙니다. 세월을 견디며 쌓아온 성숙함, 지혜, 따뜻함이야말로 이 나이에만 가질 수 있는 특별한 매력이라는 것입니다. 그 매력을 진심으로 존중해주는 한마디 말, 따뜻한 시선이 중년 여성의 마음 빗장을 열어줍니다. 저는 이런 순간을 태양이 다시 빛나는 순간이라고 부릅니다. 수십 년 동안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자신을 잊었던 여성이 누군가의 진심 어린 인정 속에서 다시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순간이지요. 그 순간 나는 더 이상 엄마나 아내가 아니에요. 나는 여전히 사랑받아야 할 한 사람의 여성입니다. 라는 당당한 목소리가 마음속에서 되살아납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굳게 닫혀있던 여성들의 마음이 언제 어떻게 열리게 될까요? 많은 분들이 중년 여성의 마음을 열려면 큰 사건이나 특별한 계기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아주 사소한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에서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 열쇠는 바로 친구라는 안전한 관계의 틀입니다. 유씨엘에이 사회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중년 여성들은 새로운 관계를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심리적 안전망을 찾는다고 합니다. 곧바로 연애나 사랑을 말하는 사람에게는 본능적으로 경계심을 갖지만 좋은 친구가 되어주고 싶다는 태도에는 마음의 빗장이 조금씩 풀립니다. 친구라는 프레임이 불안을 줄이고 상대방을 천천히 지켜볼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이 되기 때문입니다. 제 상담실을 찾았던 육십삼 세 이순영 여사도 똑같았습니다.
다섯 해 전 남편을 먼저 하늘나라로 떠나보낸 후 그녀는 저는 이제 남자와 엮이고 싶지 않아요. 그냥 혼자가 편해요. 라며 단호히 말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동네 모임에서 알게 된 한 남성분이 이렇게 말했어요. 저도 혼자 지낸 지 오래됐습니다. 사실 좋은 친구 하나 있으면 참 든든할 것 같아요. 연애라는 단어는 단 한 번도 꺼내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늘 이렇게 세심하게 물어봐 주었습니다. 순영 씨, 오늘은 얼굴이 환해 보이시네요. 좋은 일 있으셨어요? 순영 씨, 요즘 조금 지쳐 보이시는데 무슨 걱정 있으세요? 이순영 씨는 그 순간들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하고 계십니다. 이십 년 결혼 생활 동안 남편이 단 한 번도 해주지 않았던 말들이었어요. 나를 진심으로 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이처럼 단순히 좋은 친구로 지내자는 말 한마디와 작은 관심이 중년 여성의 마음을 다시 설레게 합니다. 그 설렘은 불꽃처럼 뜨겁진 않지만 오랫동안 잊고 있던 여전히 누군가의 소중한 존재라는 감각을 되살려줍니다. 마치 오랜 가뭄 끝에 내리는 단비가 말라있던 땅을 촉촉하게 적시는 것처럼 그 작은 배려가 마음을 적셔주는 것이지요. 그래서 저는 애인을 찾는 남자 어르신들께 상담할 때 늘 강조합니다. 처음부터 사랑을 말하지 마세요. 친구로 시작하세요. 그리고 그녀의 작은 변화를 알아봐 주세요. 그것이 바로 굳게 닫힌 마음의 문을 열 수 있는 가장 안전하면서도 강력한 열쇠입니다. 여러분, 여성의 마음이 조금씩 열리기 시작하면 그 다음 단계는 여성으로서의 자신감을 다시 일깨워주는 순간입니다. 평생 엄마로 아내로 살아온 여성들은 정작 자신을 여자로서 바라보는 시선을 잊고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따뜻한 손길로 당신은 여전히 소중한 여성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그 순간 굳게 잠겨 있던 마음의 자물쇠가 풀리기 시작합니다. 이순영 여사의 이야기가 대표적입니다. 처음에는 절대로 남자와 관계 맺고 싶지 않다며 단호히 거절하던 그녀는 어느 날 작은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만난 지 삼 주쯤 되었을 때 그 남성이 가볍게 농담을 하며 어깨를 툭 치며 웃었습니다. 그리고 헤어질 무렵에는 그녀의 손등을 잠시 스치듯 잡았습니다. 이순영 씨는 처음엔 놀라며 움찔했지만 곧 마음 깊은 곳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따뜻함이 올라왔다고 합니다. 내가 아직도 여자구나 싶었거든요. 그녀의 이 고백은 참으로 인상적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한 신체 접촉이 아니라 보호와 위로의 메시지가 담긴 따뜻한 스킨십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손길은 억지스럽거나 성적인 의도가 아닌 괜찮아요, 제가 곁에 있어요 라는 위안이었습니다. 오랫동안 홀로 버티며 굳어있던 그녀의 마음은 그 순간 마치 얼어붙은 땅에 봄 햇살이 스며들듯 서서히 녹아내렸습니다. 심리학 연구에서도 이 부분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하버드 의대 정신과학 연구에 따르면 중년 여성들은 젊은 시절보다 외모나 조건보다 안정감과 따뜻한 접촉을 훨씬 중요하게 여긴다고 합니다. 말로만 하는 사랑 고백보다 힘들 때 어깨를 토닥여 주거나 웃으며 손을 잡아주는 행동이 훨씬 더 큰 감정적 울림을 준다는 것이지요. 저는 이 순간을 중년 여성의 마음을 여는 특별한 열쇠라고 부릅니다. 대단한 기술이나 화려한 말솜씨가 아니라 조심스럽지만 진심이 담긴 한 번의 손길. 그것만으로도 중년 여성은 다시 설렘을 느끼고 자신이 여전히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 깨달음이야말로 인생의 두 번째 사랑을 시작하게 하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혹시 지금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두세요. 다음 영상에서 이어질 더 깊은 이야기들도 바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중년 여성들이 새로운 관계 앞에서 가장 먼저 꺼내는 말은 저는 친구만 할래요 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이 말을 거절로 받아들이지만 사실 그 속에는 다시는 상처받고 싶지 않다는 간절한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사십 대, 오십 대를 지나며 경험한 이혼, 사별 혹은 차가워진 부부 관계의 상처는 마음에 깊은 흉터를 남깁니다. 그래서 새로운 관계가 다가올 때 설렘보다 두려움이 먼저 올라옵니다. 이번에도 또 상처를 받으면 어쩌지? 이번에도 나를 버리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이 그녀들을 지켜주는 동시에 다시 행복을 붙잡지 못하게 가로막고 있는 것이지요. 저의 상담실을 찾았던 오십오 세 최경숙 여사도 같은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박사님, 저는 다시는 연애 같은 거 하고 싶지 않아요. 괜히 시작했다가 또 상처받으면 견딜 수 없을 것 같거든요. 그녀는 겉으로는 단호했지만 목소리 끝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정중한 한 남자의 꾸준한 태도가 그녀의 마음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 남성은 화려한 말솜씨도 특별한 이벤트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한결같이 이렇게 말했지요. 누나, 오늘 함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누나와 있으면 제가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관계가 깊어진 이후에도 그의 태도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연락이 뜸해지지도 않았고 무심하게 굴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따뜻하게 다가왔습니다. 최경숙 씨는 그때의 감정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새로운 남자가 나를 진짜로 좋아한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계속 저를 소중히 대해주니까 나도 모르게 마음이 열리더라고요. 여기서 중요한 심리적 원리가 있습니다. 중년 여성들은 한순간의 강렬한 고백이나 이벤트보다 변하지 않는 진심에 훨씬 더 크게 반응합니다. 과거의 상처로 인해 처음에는 마음을 단단히 닫지만 상대방이 끝까지 일관된 태도로 곁에 있어 줄 때 비로소 안심하고 마음을 내어주게 되는 것이지요. 저는 이 과정을 믿음의 다리 놓기라고 부릅니다. 강을 건너려는 사람이 다리가 무너질까 두려워 발을 떼지 못하는 것처럼 그녀들도 처음에는 결코 발을 내딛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 다리가 단단하고 안전하다는 확신이 들면 두려움 대신 설렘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바로 그 순간 그녀들의 닫힌 마음은 활짝 열리게 됩니다. 그러니 남성 어르신들, 혹시 지금 누군가의 마음을 얻고 싶다면 조급해하지 마세요. 화려한 말보다, 값비싼 선물보다 변하지 않는 태도와 꾸준한 진심이 그녀의 상처를 덮고 마음을 열게 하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여러분, 젊은 시절의 사랑이 불꽃처럼 타오르는 열정이었다면 중년 이후의 사랑은 모닥불과 같습니다. 세차게 타올라 금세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은은하게 오래 타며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불이지요. 중년의 사랑은 단순한 연애가 아니라 서로의 상처를 감싸주고 남은 인생을 함께 걸어갈 동반자를 찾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나이 들어 경험하는 사랑은 더 깊고 더 단단합니다. 하버드 의대 정신과학 연구에서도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중년 여성들은 젊을 때와 달리 외모나 조건보다 진심과 안정감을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화려한 이벤트보다 아플 때 곁에서 손을 잡아주고 힘들 때 따뜻하게 위로해주는 태도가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된다는 것이지요. 거기에 일상의 작은 로맨스가 더해지면 그 감정은 훨씬 더 깊어집니다. 김정희 여사의 이야기가 좋은 예입니다. 그녀는 남편과 이혼한 뒤 오랫동안 홀로 살며 이제 내 인생에 사랑은 없다라고 스스로를 단단히 설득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같은 아파트에 살던 박성호 어르신을 만나면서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처음에는 장을 보고 무거운 짐을 들어주며 건넨 짧은 한마디가 시작이었습니다. 혼자 사시느라 힘드시죠? 이웃끼리 서로 도우면 좋잖아요. 그 후로 엘리베이터에서 만날 때마다 따뜻하게 인사를 건네자 정희 여사의 마음속 경계심이 조금씩 누그러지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박성호 어르신이 절대 조급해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어느 날 정희 여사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저는 아직은 누군가와 가까워지는 게 두려워요. 그때 박성호 어르신이 대답했습니다. 정희 씨가 편한 속도로 가면 돼요. 저는 기다릴 수 있어요. 이 한마디가 그녀에게는 깊은 안도감이 되었습니다. 마음이 무겁게 가라앉아 있을 때 누군가 나는 서두르지 않을게요. 당신이 준비될 때까지 곁에 있을게요 라고 말해주는 것만큼 큰 위로가 또 있을까요? 그렇게 천천히 시간을 쌓아가던 두 사람은 결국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이 년째 함께 지내며 나이 들어서도 이런 사랑과 설렘이 있다는 걸 몰랐다는 고백을 할 만큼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예전보다 훨씬 환해졌습니다. 사랑받는다는 느낌이 이렇게 사람을 젊고 아름답게 만들 줄 몰랐어요 라는 말은 단순한 소감이 아니라 삶 전체가 달라진 증거였습니다. 이처럼 인생의 가을에도 사랑은 다시 피어납니다. 뜨거운 태양이 아니더라도 따뜻한 햇살과 은은한 바람만으로도 꽃은 충분히 다시 피어나는 법이지요. 우리 마음도 같습니다. 진심과 안정감 그리고 작은 로맨스가 더해질 때 중년의 사랑은 모닥불처럼 오래도록 꺼지지 않는 따뜻한 불빛이 되어줍니다. 여러분, 저는 상담을 통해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확신을 얻었습니다. 외로움에서 벗어나 새롭게 사랑하는 길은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작지만 꾸준한 실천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안전한 관계 만들기입니다. 처음부터 연애나 사랑 같은 단어를 꺼내면 마음의 빗장이 단단히 닫혀버립니다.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좋은 친구 하나 있으면 참 든든하죠. 또는 같이 이야기할 사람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이런 말은 부담을 덜어주고 서로를 천천히 알아갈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줍니다. 두 번째 단계는 세심한 관심 보이기입니다. 오늘 옷 색깔이 환하게 잘 어울리시네요. 요즘 조금 피곤해 보이세요. 괜찮으세요? 이렇게 작은 변화를 알아봐 주는 말은 그 사람이 나를 진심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확신을 줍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인간은 관심을 받고 있다는 느낌만으로도 정서적 안정감을 크게 얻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과장이 아니라 구체적인 관찰입니다. 과도한 칭찬은 오히려 거부감을 만들 수 있지요. 세 번째 단계는 자연스러운 스킨십입니다. 대략 오 주 정도 신뢰가 쌓인 뒤에 농담을 하며 어깨를 톡 치거나 길을 안내하며 팔을 가볍게 터치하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중요한 건 성적인 뉘앙스가 아니라 보호와 위로의 맥락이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괜찮아요. 제가 옆에 있어요. 라는 따뜻한 메시지가 담길 때 그 손길은 말보다 더 큰 울림을 줍니다. 네 번째 단계는 감정적 깊이 더하기입니다. 서로의 일상적인 대화에서 한 발 더 나아가 과거에 힘들었던 순간이나 가슴속 고민을 조금씩 나누어 보세요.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당신과 이야기하니 위로가 됩니다. 이렇게 마음을 열면 상대방도 자연스럽게 감정을 나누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깊은 관계로 발전하는 핵심 열쇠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는 결정적 순간 만들기입니다. 따뜻한 눈맞춤이 길어지고 스킨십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며 개인적인 이야기를 자주 꺼내는 신호가 보일 때가 바로 그 순간입니다. 이때는 가볍지만 진심 어린 한마디가 필요합니다. 당신과 함께 있으면 참 편안하고 좋아요. 이 표현은 직접적인 고백은 아니지만 감정을 충분히 전달할 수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은 활동에서 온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늘부터 아주 작은 활동, 아주 사소한 행동이라도 시작해 보세요. 마음의 문을 여는 다섯 단계는 결코 특별한 기술이 아닙니다. 그러나 일관성 있게 이어질 때 외로움은 끝나고 새로운 사랑의 문이 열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중년 여성과 새로운 관계를 맺을 때 진심을 담은 따뜻한 손길만큼 강력한 힘을 가진 건 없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조심해야 할 함정도 있어요. 특히 중년 여성과의 관계에서는 몇 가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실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잘못하면 앞서 쌓아온 모든 신뢰가 단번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첫째, 너무 성급하게 다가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두세 번 만났을 뿐인데 손을 잡거나 깊은 스킨십을 시도한다면 상대는 곧바로 마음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중년 여성은 과거의 상처로 인해 경계심이 더 강하게 자리 잡고 있다고 합니다. 신뢰가 쌓이기도 전에 급하게 다가가는 건 불안과 거부감을 불러일으키는 행동이지요. 둘째, 다른 여자 이야기를 꺼내는 것입니다. 예전 아내가 그랬어요. 요즘 만나는 사람이 있는데 이런 말은 상대방에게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비교당하는 기분, 나는 대체 뭐지? 라는 자괴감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입니다. 특히 나이와 상처에 민감한 시기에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되면 마음은 다치고 관계는 더 이상 이어질 수 없게 됩니다. 셋째, 나이나 외모에 대한 언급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에 비해 젊어 보이시네요 라는 말을 칭찬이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실제로는 반대로 들릴 수 있습니다. 결국 나는 나이 든 사람이라는 걸 강조하는구나라는 상처가 남을 수 있어요. 그보다는 오늘 표정이 밝으시네요. 웃는 모습이 참 따뜻하세요. 처럼 나이와 무관하게 그 사람의 현재 매력을 구체적으로 짚어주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넷째, 관계 후 태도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건 가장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관계를 맺기 전에는 다정했는데 그 이후에 연락이 줄거나 태도가 무심해진다면 상대방은 역시 나는 일시적인 존재였구나라는 절망에 빠집니다. 제가 상담에서 가장 많이 들었던 말 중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그 사람은 처음엔 진심 같았는데 나중엔 전혀 아니더라고요. 중년 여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지속성과 일관성입니다. 그러니 기억하세요. 따뜻한 손길은 단순히 스킨십이 아닙니다. 그 안에 담긴 보호와 위로, 변하지 않는 진심이 핵심입니다. 손끝에 담긴 마음이 가볍다면 아무리 다정해도 상대방은 금세 눈치챕니다. 하지만 손끝에 나는 당신을 소중히 여깁니다 라는 진심이 담겨 있다면 그 순간은 평생 잊히지 않는 감동이 됩니다. 결국 따뜻한 손길의 비밀은 진심과 일관성입니다. 기술적인 접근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배려와 꾸준함이야말로 중년 여성의 마음을 흔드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는 단순히 중년 여성의 마음을 여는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진심으로 누군가를 대하고 일관되게 마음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어 내는지에 대한 삶의 지혜였습니다. 사랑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사십 대든 오십 대든 육십 대든 칠십 대든 진심으로 누군가를 아끼고 함께하고 싶어 하는 마음이 있다면 언제든 새로운 시작이 가능합니다. 중년의 사랑은 젊은 시절의 사랑과는 다릅니다. 젊을 때는 뜨겁게 타올랐다가 금세 꺼지기도 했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인생의 쓴맛과 단맛을 다 겪은 우리는 진짜로 소중한 게 무엇인지 압니다. 그래서 중년 이후의 사랑은 더 깊고 더 성숙하며 더 오래갑니다. 누군가와 손을 잡고 걸을 때 단순히 설레는 기분을 넘어 이 사람이 내 노후 인생의 동반자구나 하는 든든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나이 들어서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사랑입니다. 물론 그들의 마음을 얻기까지는 시간이 걸립니다. 과거의 상처를 안고 있는 분도 있고 쉽게 마음을 열지 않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조급해할 필요 없습니다. 천천히 다가가세요. 이제 친구부터 시작하자는 말이 거절이 아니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그 말 속에는 조심스럽지만 사랑을 기대한다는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그 기대에 진심으로 응답한다면 언젠가는 그분도 여러분을 단순한 친구가 아닌 특별한 존재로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여러분의 삶은 다시 반짝이기 시작합니다. 오랫동안 메말라 있던 가슴에 물이 스며들 듯 다시 설레고 다시 웃고 다시 젊어집니다. 서로의 상처를 어루만져 주고 남은 인생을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랑, 그 사랑이야말로 인생 후반부에 우리가 누려야 할 가장 큰 축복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며 떠오른 사람이 있으신가요? 마음속에 아직 닫아둔 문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이 바로 그 문을 천천히 열어볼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작은 관심, 세심한 배려, 변하지 않는 진심이면 충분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시면 그 짧은 한 줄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이 영상을 전해주세요. 당신의 따뜻한 나눔이 또 한 사람의 마음을 밝히는 사랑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축복인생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